데이트할 때 찾다 보니까 먹을 게 너무 많이 나와서 너무 배고프다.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지 뭐. 인터넷 선이 문제인 경우는 내가 여기서 사 년 살면서 한 번도 없었던 문제인데 말이야.
그래, 춘추주라.
왜 지진은 일본에서 났는데 인터넷은 여기가 끊기냐?
잠시만요. 지진, 일본 지진 났어요?
지금 지진 나잖아 지금 육 점 영.
오, 쉣. 올림픽 열리고 있는데? 아, 저,
비바 비바 할 때까지.
카베가 몇 개요?
예요. 아니, 도,
<laughs>
아, 두 판이나?
이렇게
울 사람들한테만 좋은 그걸 시켜줬네, 이제. 아니, 다 개털고 있던, 아, 뭐 비등비등한 것도 아니었.
아이씨.
왜요, 형님?
백 번 만나면 백 번 이길 수 있어.
그건 그런데.
벌써 많이 떨어졌어?
아니야, 알았어요. 아까워서 그러죠.
지금 방송 한번 들어와 줄 수 있어, 얘들아?
들어와 있어요. 방송은 괜찮은데?
지금 잘 돌아가?
네.
어.
이게 방송이, 그러니까 제가 저 듀얼, 듀얼 모니터 써서 안쪽에 방송 켜놓고 하거든요? 근데 형 방송 튕기면 형도 튕기더라고요. 그러니까 갑자기 방송이 버퍼링이 걸리면 형도 나가, 나가지더라고.
아니면은 엠씨몽 노래를 틀어서?
<laughs>
<laughs> 유튜브 자체에서?
이, 이건 또, 이건 또, 이건 또 의심을 만하지.
그럼 게임은 왜 튕기는데? <laughs> 인터넷까지.
디도스 공격을 맞는 거지, 형.
아유, 정말. 해결해야 될 이슈들이 이렇게 많냐.
공격하는 거 아닙니까, 형님, 이 정도면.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미안해요. 미안해. 근데 어떡해. <laughs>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아니, 근데 아까 적폐 딱 렉 걸렸잖아. 알지?
네.
그때서 내가 문제가 아닐 거라고 생각했거든?
에이에프 강가님 너무 반갑고.
오 초만, 오 초만 더 끌어주지.
그러니까.
저는.
우리, 우리도 렉 걸린 게 보였으니까.
아... 설마?
합리적 가심이라고?
킹비적 가심이라고?
어, 그 팀만 만나면 튕기는 게 이상하네. 이상해.
크루즈는 언제나 흥미진진하지.
어?
이번에 또, 또, 또 튕기면은
여기 왜, 여기 왜 그거 돼 있어?
왜요?
우리가 졌어요, 형, 방금 판.
졌어요.
아니, 졌는데 왜 저기는 그거냐고. 탈색이 돼 있냐고.
어떤 거요? 저희가 이겼잖아요. 그쵸?
우리가 한 판 이겼잖아.
한 판 이기고 그 다음 판에 튕긴 거잖아요.
아, 그래?
네.
이 형 왜 이래, 상태 안 좋아, 지금.
우리 세 번째야, 이거?
<laughs> 네.
아, 그래?
어, 세 번째야.
경기
아니, 네 판? 네 판째? 사 판째?
스타트! 자자자자자, 수비해야지 수비.
어, 이게 안 돼?
좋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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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쩔로 돌았네.
피할 수 없다.
점인가?
아, 잘못
이야!
대지의 힘을
점이다, 점.
경기. 하트.
아, 형한테 간다.
뛰어올라.
오 씨발 깜짝이야.
나이스 쓰리. 뛰어올라. 나이스. 자자자자 나이스
아 못 잡았다.
아, 최후에 맞네.
패스.
아 까비.
시간이 얼마 없어.
나이스.
자, 단독으로. 자, 단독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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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석점 슛.
나이스.
잘 뺐지?
아, 오, 제법이고.
상대도 제법 잘하잖아.
기술의 힘인가?
아 논패 눌렀는데 오패 나가네. 딱 뚝배 쳐가지고. 아
까비.
하트.
나이스. 멀다.
힘들어 걸리시잖아요, 이제. 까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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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이게.
나이스.
아, 패스킬 잘 막았다, 나.
자자자 들어. 오, 수비 좋은데. 이봐.
나이스. 오! 뭐야, 저거.
써도 되겠다.
정말 아까웠어.
그러니까요. 아, 당황해서 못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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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단독으로 맞춤.
슈퍼 하리님 너무 반갑고. 누구나 실수는 있는 법이야.
그죠?
당황해서 안 찍혀가지고.
경기. 하트. 나이스 패스.
나이스.
이 사람 또 왜 이래?
시간이 얼마 없어. 자, 단독으로. 나이스 캐치. 나이스 패스. 패스 좋았어. 그렇죠. 나이스 캐치. 패스 좋았어. 뛰어올라.
나이다!
너무 잘 뚫어요.
상대도 제법 잘하잖아.
경기 스타트. 디
와, 솔, 솔킬 따네.
간다.
솔, 솔킬 전문이지.
솔킬 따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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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나 갱 안 왔는데?
경기
솔킬 전문이야. 라인전 피지컬.
스타트.
<laughs>
나 롤 안 하시지 않나요?
들어가나?
와, 뭐야!
하나 채우 저도구만.
서열 정리 완료.
못 바른 것도 레전드.
경기 하트. 뛰어올라.
네, 살짝 옆각이어서.
간다.
진짜 많이 참는다.
너도 할 수 있어.
상대도 제법 잘하잖아.
경기 스타트. 뛰어올라.
와, 이거 줄 줄 알았는데 안 주네.
어?
시간이 얼마 없어.
뛰는 건.
비
왜 이래, 왜 이래. 왜 나한테만 했어.
Fadeaway. Nice three.
아, 잘 봤다.
비 자자자자 수비해야지 수비.
이거 막혔다 이거. 내가 할게.
삼 점 슛.
나이스.
반갑고.
Nice three.
내 거 아니야?
Nice 패스.
오, 다행.
와, 리얼.
이거를?
이게 뭐야?
간다. 야, 날려버려.
뭐야, 내 거 아니야?
어디를?
빨리 스타트.
내 블락인데? 오이씨.
간다.
아!
우와.
이번 에이스는 너야.
좋았어.
이겨.
아주 멋진 플레이야.
경기 스타트. 패스 좋았어. 자, 단독으로. 자, 자자. 아, 시간이 수비수의
어.
우주의 힘은 네가 눈앞에 있어.
커밍.
분리도사.
얘들아 미안해. 만약에 또 튕기면은 <laughs> 방종할게.
스타트.
굴러, 굴러.
맛 좀 봐라.
어?
리바운드.
아, 내 거 아니야?
슛.
아이씨.
너무 쉬운걸?
그물 소리 죽이는데.
확실한 승리.
경기.
와, 이거 실패한다.
What a pass. 아, 자, 어, 자, 계세요.
괜찮나요? 그래, 너무 고맙고.
Wow, nice shot. 경기.
어?
Nice 패스.
자연스럽게 체인지.
자자자 들어가나요?
빅토리!
우와!
조금 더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줘.
좋았어. 이겼다고. <laughs> 야, 너무 쉬운 상대를 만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게임이 타이트해지긴 했다. 사 분으로 바뀌고.
어, 확실히.
초반에 벌어지면 따라가기 무지 힘들어지.
힘들다. 초반부터 집중하라 이거네.
왜 이럴까?
캐릭도 랭크 달아야 되는데. 그, 뭐야, 원룸 공용 인터넷은 아니시죠? 아니죠?
어?
그 원룸에서 들어오는 공용 인터넷은
우주는
아니 케이티야 이거
아니죠.
언제나 흥미진진하지.
그냥. 어, 공용 인터넷 아니야.
저 예전 자취방에서는 그 공용 인터넷이 들어왔었거든요. 그 원룸?
음.
근데 그건 자주 끊기더라고요. 인터넷이.
케이티 써야지.
케이티긴 했는데
인터넷이 별로 안 좋아.
케이티 써야지.
스타트.
전 유플러스
잡았어, 잡았다. 패스 좋았어.
없다.
없다. 아, 나 같은 박스 한번 쳤다. 가오라.
패스 좋았어. What a pass.
어, 미안.
어, 나가서도 박스 밀었다 이거.
아, 나가서 박스 한번 탁 쳤다.
그래도 파리브로 따였어요, 형님들.
아, 밀어놓고 땅에 떨어져야지. 아, 느낌 없어.
스타트. 자, 단독으로
한 결과였다.
간다.
아, 진짜 많이 좋아.
와, 또 참아?
잘하잖아.
또 참아?
경기 스타트.
아,
패스 좋았어.
나이스. 아,
오, 진짜.
리바운드.
이렇게
시간이 얼마 없어.
아, 아깝네, 이거. 혼자 볼게.
패스 뛰어올라. 야, 리바운드.
졌다.
이걸 일부러 좋아하네.
자자자 들어가나요?
와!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리바운드, 리바운드.
간다.
안 쓸 거지? 그렇지.
진짜.
사장님 나이스 샷.
누구나 실수는 있는 법이야.
아, 박스 집중해야겠다.
변신했다. 변신했다. 변신했다.
스타트.
뭐지? 일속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너무, 너무, 너무 느리신데?
너 계속 그거 걸린다?
어, 어, 쏘리, 쏘리, 쏘리.
오,
그러니까요.
완료.
같은, 같은 스크에,
횡단을 버려봐. 횡단 버려봐.
네네.
컷 해볼게.
단독으로
사실 컷해도
뛰어올라. 맞춤 봐라.
연습했던 대로만 해보자.
또 변신한 거였다.
스타트.
지금 걸어줄게. 그치? 그때만 딱.
와, 왜 이렇게 안 뜨냐.
아, 안 된다.
단독으로.
자책하지 마라.
경기
호박 살짝 풀어볼게. 그냥 횡 보자, 이거.
스타트.
아, 스틸이 많이 나와가지고 근데
단독으로. 자, 왔어 왔어.
와, 이게 노마크지 안 뜨네.
티비
오, 제법이군.
긴장 풀고 다시 가볼까?
솔직히 놀랐는걸?
감사합니다.
좋았어!
스타트. 간다.
한 번도 놀랄만한
자책하지 마라.
덤벼 덤벼.
끝이군.
패스였어.
애매하네. 그냥 버려버리니까 좀.
경기 스타트. 자, 단독으로 패스 좋았어.
저거를 잘 대처해야겠다. 내가 봤을 때.
간다. 간다.
와!
시간이 얼마 없어.
아이고야.
아, 반응 잘했는데.
야야야야, 패스 좋았어.
어?
Excellent.
까비.
이게 안 나가?
자책하지 마라. 끝이군.
아주 멋진 플레이야.
경기 스타트. 간다.
오, 제법이군.
어떻게 다 들어가?
힘은 필요 없겠어.
맞고 넣으면 되지?
좋았어!
엇각이야.
경기
한 개.
그냥 일반 수비 일단 아까 하던 대로 해볼게.
나이스.
티
저렇게
자, 단독으로.
여기서 뜬다.
자, 그냥 잘라버리는구만.
나는 서클. 아, 좆된다.
서클 봤다 이거. 계속 서클 본다.
그래서
네네. 엘리?
받아라. 바운드.
이거는 욕 좀 먹겠는데.
계속 저 포포, 포포 미느라 정신 팔려가지고
자, 단독으로.
자기 위치를 못 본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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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제법이군.
누구나 실수는 있는 법이야.
나이스.
후련한 걸? 긴장 풀고 다시 가볼까?
경기. 하트. 패스 좋았어.
와, 나이스 까비.
녀석들이 너무 거칠어.
나이스 패스. 시간이 얼마 없어. 슬랩 패스 좋았어.
오, 다행이다.
한 번 놀랄 만한
사장님
자책하지 마.
실수였어.
오, 선 먹을 뻔했다 이거. 내가 간 봐서.
경기. 스타트. Fade away.
오, 제법이군.
Unbelievable.
필요 없겠어. 좋았어.
경기. 하트. 맞춰. 부드럽게.
너 재능이 좋구나.
아마도. 경기. 스타트. 자, 단독으로.
어, 위험했다.
음.
자, 단독으로.
괜찮게 하는
와, 진짜 잘 참는다.
누구나 실수는 있는 법이야.
진짜 잘 참는다. 자를게 이거.
하트.
네.
나이스 패스.
혼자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혼자 해야 돼. 바꿔? 안 바꿔. 나이스.
빨리 아, 시간이 얼마 없어.
아이고.
에이에프의님 너무 반갑.
나 가라.
너무 거칠어.
잠깐만. 아니, 둘이 보든가.
경기.
설마, 아니, 설마 해도 될 것 같아.
어.
스타트.
아주도 있어가지고.
Three pointer.
나이스.
와, 절로 가?
야, 잡았어, 잡았다고.
밀어놓고 잡으려고 그랬는데. 왼쪽 볼게. 왼쪽 봐야지.
시간이 얼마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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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나이스 수비. 골밑 종결자. 승리를 위해 나이스 수비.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멉니다.
야, 잡았어, 잡았다고. What a pass. 좋았어, 이겼다고. <laughs> 야, 너무 쉬운 상대를 만났나?
에잉.
자, 크루즈는 언제나 흥미진진하지.
어, 멸망전이야.
경기 스타트. 리바운드.
어, 너무 빨리 떴다. 쏘리.
패스 좋았어.
거의 림링 한 삼백 개.
티
진짜 잘 듣는다.
에이, 안 갔지 뭐.
단독으로 티비.
와.
누구나 실수는 있는 법이야.
어, 걸린지 못 봤다.
경기
<laughs> 마음이 급했나 봐.
아, 콜 해줄게, 계속. 공격 때마다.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귀찮아가지고 계속 안 하고.
아, 제가 보고 올려도 돼요?
나이스.
방금 좀 빨리 올리려고 하다가.
아, 없구나, 나. 걸을게.
터닝이, 터닝을 원래 안 껴요?
아, 그러니까 스윙할 땐 굳이.
석점 슛.
아씨.
티비.
와.
와이씨, 뭐야!
상대도 제법이 잘하잖아.
나이스 패스.
스크 한번 사주고.
단독으로
누구나 실수는 있는 법이야.
그레이티엔님 너무 반갑고.
경기.
아니, 왜.